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서울교통공사 9호선 운영 부문에 있어서 차량 직렬에 대한 전기 수문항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제가 이 출제된 수문항에 있어서 문제 비율을 좀 언급을 드려보면, 제 기준으로 해석했을 때는 전자기학 3문항, 전력공학 4문항, 전기기기 7문항, 회로 제어가 6문항 정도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요놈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출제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제 기억상에 있어서 실제 출제된 문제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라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로는 이 등전위면에 대한 그림을 주고요. 이 등전위면에서 전기의 방향은 어떻게 되는가 골라봐라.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등전위면을 제가 간단히나마 조금 그려보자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등전위면이 주어져 있고, 하나가 24V, 하나가 12V, 하나가 1.5V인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 안에는 4개의 화살표가 있었고요. 그럼 여기서 바로 우리가 답안을 체크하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전계라고 하는 것은 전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갑니다. 그죠? 그리고 등전위면에는 수직으로 작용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 안에 있었던 화살표 중에서 답으로 고를 수 있었던 것은 요런 방향을 갖는 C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보기 3번이 C였고요. 요 놈을 답으로 고를 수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4개의 커패시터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커패시터를 A, B, C, D라고 할 때 각 커패시터에 대한 정전용량과 내압의 비를 줬어요. 그래서 간단히 한번 적어보면 A, B, C, D 순서대로 이렇게 주어졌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만 조금 언급을 드려보자면, 실제 이 시험장에서 약간 킹 받았던 게 있었습니다. 어떤 게 있었냐면, 여기에 있는 이 분자값 자체가 정전 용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알기로 단위는 마이크로패럿 이렇게 되어야 하는데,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주어졌습니다. 아, 이거 좀 뭔가 조금 거시기하다, 그죠? 그래서 오잉? 이게 뭐지? 라는 이 느낌이 좀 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좀 띄어쓰기가 약간 이상하게 주어졌어요. 물론 이제 시험 문제를 보다 보면 띄어쓰기가 좀 이상한 것도 들어있지만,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었냐면, 우리가 보통 유도기전력을 쓰면 유도기전력 이런 식으로 씁니다. 혹은 그냥 유도기전력 붙여 쓰는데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유도기 전력. 이게 유도기의 전력인지 진짜 유도기전력인지 이런 건 조금 그렇다, 그죠? 그래서 실제 이런 것들이 덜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 와, 뭔가 싶은 좀 느낌이 들었겠는데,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 한 문제를 빼고는 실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답의 지장은 없었습니다.
지장이 있었던 한 문제는 실제로 답이 없었어요. 요거는 뒤에 가서 좀 안내를 드릴게요. 자, 어쨌든 뭐 이런 게 있었지만 뭐 크게 지장은 없었더라. 자, 그럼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4개 커패시터에 대한 조건을 주고 이 4개 커패시터를 어떻게 한다고 주어졌냐면 직렬로 접속한다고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직렬로 접속한 이 전체 양단에다가 전압을 걸고 전압을 서서히 증가시킨대요. 이때 가장 늦게 파괴된 것은 뭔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뭐 전기 자격증 문제를 풀 때 뭐 이런 관련된 문제를 보면 대부분 이런 문제가 나오면요, 가장 빨리 파괴되는 것을 골라라 이렇게 주어줍니다. 근데 요번에 조금 특이하게 가장 늦게 파괴되는 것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경우에 가장 빨리 파괴되는 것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느냐. 지금 보면 이렇게 전압 다르게 이 내압이 다르게 주어졌죠. 이런 경우에는 전체 전하량이 작은 콘덴서가 가장 먼저 파괴가 되더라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에 따라서 우리가 각 커패시터의 전하량을 산출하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뭐 A에 대한 것은요, Q는 CV니까 바로 요거 두 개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쓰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만 마이크로 쿨롱요. 자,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바로 또 위아래 곱하면 6300 마이크로 쿨롱. 자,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도 바로 곱하면 16,000 마이크로 쿨롱. D 같은 경우에도 바로 계산을 하면 2000 마이크로 쿨롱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빨리 파괴되는 것을 고른다면 D를 고를 수가 있고요. 근데 실제 시험에 출제된 가장 늦게 파괴되는 것을 고른다면 이 친구 C를 답으로 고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문제는 이런 게 주어졌습니다. 평행판 커패시터가 주어졌고 이 커패시터의 전극판에 대한 면적을 100제곱센치, 그 다음에 간격을, 전극판 간의 간격을 10cm, 그리고 양단에 인가하는 전압을 100V, 그리고 전극판 사이에 삽입하는 유전체 유전율을 5로 줬을 때 이 전극판을 떼어내기 위해서 필요한 힘은 이런 식의 문제가 주어졌어요. 자, 그럼 이 경우에 우리가 쓸 수 있는 식은 이런 게 될 겁니다. 2분의 1 입실론 E 제곱 곱하기 S요. 이렇게 하면 실제 단위는 우리한테 필요한 힘의 단위 뉴턴이 나옵니다. 여기서 빠르게 한번 언급을 드리자면 이렇게만 우리가 수식 쓴다. 얘를 가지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 그래서 단위는 뉴턴 per 미터 제곱이 되죠. 근데 이번에 출제된 이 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전극판을 떼어내기 위한 전체 힘 뉴턴 자체를 물었기 때문에 여기 단위 면적당 힘에다가 얘를 곱해서 이끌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수식을 가지고 풀 수 있던 문제가 되고요. 그럼 여기다가 제가 위에 안내를 드렸던 이 값들을 대입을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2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유전율 5. 그 다음으로 지금 지문에 보면 전개 조건이 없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전개는 T분의 V로 계산할 수 있더라. 요걸 또 올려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일단 뭐 10cm로 줘줬는데 우리가 계산할 때는 미터로 바꿔야 되니까 0.1로 바꾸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면적도 곱해줘야겠죠. 단위 환산하면 이렇게. 그러면 이때 요 놈을 계산하면 2.5가 되고요. 나머지를 계산하면 10의 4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었던 힘은요, 25,000 되는 5번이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문제를 살펴볼 텐데 이때부터는 회로 이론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면 네 번째로 전원 전압이 50V가 주어졌고요. 이것을 인가한 회로의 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 전류계를 시설하니까 전류계에서 0.05A가 지시가 되었대요. 그래서 이 회로를 좀 둡니다. 두고 나서 한참 뒤에 측정을 하니까 전류계의 지시값이 0.04A가 되었대요. 그리고 뭘 묻느냐? 이때 나타나게 되는 새로운 전압을 골라라. 이런 걸 물었습니다. 다음 부가적인 조건으로 저항은 변화가 없고 전압원만 바뀐다. 뭐 이런 조건이 있었어요. 자, 어쨌든 간에 이때 적용하는 전압을 구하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었습니다. 요 처음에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회로의 저항을 계산을 하고요. 이 저항값에다가 얘를 곱해서 전압값 틱 뽑아내더라. 자, 그러면 첫 번째로 회로 저항부터 따져보겠습니다. 얘는 뭐 전류분의 전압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두 번째 새로운 전압 V-라고 하면 얘는 이때 흐르는, 새롭게 흐르는 전류 0.04에다가 기존의 저항 요놈을 곱함으로써 고를 수 있겠죠. 그래서 요놈을 계산하게 되면 이 친구는 40V가 됩니다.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40V도 보기 3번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계속 3번 위주로 뭔가 답이 나오고 있다. 그죠? 다음으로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는 기전력이 100V짜리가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내부 저항이 15V 되는 어떤 전원을 줬습니다. 이 전원에 부하를 접속을 했을 때 이 부하에 공급할 수 있는 최대 전력을 계산해라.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곧 구해야 되는 것은 이거 아닙니까? 최대 전력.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쨌든 얘가 내부 저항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부하를 단다라고 하면 최대 전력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생각했을 때 이때는 이놈과 똑같은 저항값에 부하를 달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최대 전력 조건 자체가 뭐야? 내부저항과 부하저항이 같아야 되더라. 그럼 이때 최대 전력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4R분의 V제곱요. 그래서 단순히 요 수식에다가 요놈 요놈 대입해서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되었고, 일단 그에 따라서 바로 계산하면 4 곱하기 10분의 100 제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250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250이 보기에서는 2번이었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다 풀어서 고를 수 있었더라. 다음으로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여섯 번째 문제는 회로가 주어졌는데 제가 빠르게 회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회로가 주어졌고요. 이 AB 양단에 걸리는 전압을 계산해봐라. 이런 식으로 줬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뭐 간단하게 중첩의 정리를 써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었는데, 일단 첫 번째 우리 전압원 기준으로 해석을 해보면 이때는 이 전류원을 개방을 시켜야 된다. 그죠? 그러면 회로가 이렇게만 폐회로가 형성이 될 거고요. 이때 이 12V라는 전압은요, 지금 저항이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반반 쪼개져서 이 저항의 요런 방향으로, 지금 이 화살표를 봤을 때 요런 방향으로 6V가 걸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12V의 전압원으로 인해서 여기 걸리는 전압은 6V가 된다. 그리고 실상 이 6옴짜리에 걸리는 전체 전압 자체가 여기에 나타나는 전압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 중첩의 정리를 써서 우리가 전압원에 의한 전압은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었고요. 이어서 전류원에 의한 전압을 뽑아내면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전류원 기준으로 볼 때는 이 전압원을 단락시켜야 됩니다. 그럼 이때 전류가 이제 이렇게 흐를 거야. 그리고 지금 양측의 저항이 같기 때문에 이 전류는 완벽히 반반씩 흐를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요로 6A, 요로 6A. 그럼 이때 요 저항에는 이쪽 방향으로 6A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이거 두 개 곱하면 이 전류원으로 인해서 여기 나타나는 전압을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아래쪽 방향으로 36V가 나옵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전압원에 의한 값, 전류원에 의한 값을 대수적으로 합하면 이 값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42V가 되더라. 그래서 요 놈이 아마 보기 5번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여기다가 7번 문제를 언급을 드릴 텐데, 이 7번 문제는 뭐냐면 이 전달함수에 대해서 옳은 것을 골라봐라, 이런 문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요소에 대한 전달함수가 주어졌고요. 간단히 답을 체크하자면 답은 3번으로서 적분 요소의 전달함수는 S분의 K다.
자, 근데 여기서 좀 한 가지 킹받는 게 이런 게 있었습니다. 물론 이 문제 자체가 어쨌든 옳은 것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뭐 1번, 2번, 4번, 5번 틀려서 답은 3번 바로 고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틀린 보기가 뭐가 있었냐면 4번 해놓고 비례 요소는 K 아래 첨자 S다 뭐 이렇게 줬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KS라고 줘야 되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미분 요소에 대한 것을 주고 싶었는데 잘못 기입을 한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제가 이 출제하신 분들의 깊은 의미를 깨닫지 못해서 뭐 이렇게 아 이거 뭐 잘못됐네 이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도 출제가 되었더라. 참고적으로 봐주십시오. 자, 그 다음으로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게 나왔었냐면 어떤 블록 선도를 주고 전달함수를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간단히 그리자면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이 전달함수를 한번 구해보면 우선적으로 이 3과 8은 병렬이기 때문에 얘를 하나로 묶어서 우리가 11로 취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때 전향 경로 이득은 66이 될 거야. 그 다음에 분모 자체는 1- 피드백 루프 이득이 되는데 지금 이 선도에서 피드백 경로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6이 되더라. 그래서 답은 7분의 66이 되는 3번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자, 아홉 번째 문제는 무외형 선로에 있어서 전파 정수와 위상 정수로 옳은 것을 골라봐라. 이런 게 나왔어요. 그래서 바로 답 체크를 하면 전파 정수 같은 경우에는 무외형 선로일 때는 이렇게 표현이 되죠. 루트 RG 더하기 J 오메가 루트 LC요. 위상 정수는 오메가 루트 LC요. 맞습니까? 그래서 실제 뭐 요놈이 감쇄 정수, 이놈 제가 위상 정수 아닙니까? 그래서 요거 알면 이놈은 뭐 자연스럽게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요놈이 제 기억이 맞다면 보기로서는 4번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얘를 고르는 문제가 아홉 번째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회로 제어에 대한 6문항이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가서 10번 문제죠. 10번 문제부터는 이 전기기 문제가 나왔습니다. 또 어떤 게 나왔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째 문제입니다. 무부하 전압이 252V고요. 그 다음에 정격 전압이 210V일 때, 요놈이 어쨌든 직류 발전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직류 발전기의 전압 변동률을 골라봐라. 요게 10번이었어요. 그래서 이놈을 바로 계산을 우리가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정격전압분의 무부하 마이너스 정격 곱하기 100%. 그래서 주어진 값을 그대로 넣는다면 210분의 252 마이너스 210 곱하기 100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한 단계 더 나가면 분자 계산하면 42가 될 거고요. 210 곱하기 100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놈을 계산 때리면 전압 변동률은 20%구나 이렇게 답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요놈이 3번 보기였을 겁니다. 다음으로 11번째. 11번째 문제는 전기자 반작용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전기자 반작용. 일단 이 내용에 있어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이런 문제였는데, 물론 이 보기 중에 뭐 여러 가지로 기전력이 감소가 되어요. 뭐 정류현상이 나빠져요. 뭐 소형 직류기는 뭐 보상권선으로 이 전기자 반작용을 제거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보극을 사용을 해가지고 전기자 반작용을 제거할 수 있다. 실상 우리가 알기로 이 전기자 반작용 같은 경우에는 그 대책 방법이 보상권선, 보극, 그리고 뭐 전기자 반작용을 없애는 건 아니지만 이제 정류 개선 측면에서 조금이라도 더 유연하게 쓰기 위해서 하는 게 브러쉬 이동이죠. 어쨌든 얘들을 우리가 전기자 반작용의 대책이라고 하는데, 실상 이 전기자 반작용에 있어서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것은 누굽니까? 보상권선 아닙니까? 그죠? 이놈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그래서 보상권선이 나와 있다면 그래서 뭐 대부분 없애주니까 이 전기자 반작용을 제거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이 보극 같은 경우에는 보상권선보다는 그 영향이 현저히 작습니다. 그래서 보극이 제거를 한다? 제거라는 것은 완벽에 가깝게 좀 없앨 수 있다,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5번이 저는 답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참고적으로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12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12번째 같은 경우에는 변압기 절연유의 구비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절연유로 옳지 않은 것. 이에 대해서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3번 응고점이 높아야 하더라, 이런 게 있었습니다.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절연유의 구비 조건은 저는 보통 이렇게 안내를 드리거든요. 응점만 작고 나머지는 커야 하더라. 그래서 이때 응이 뭡니까? 응고점. 점은 점성. 그래서 실상 응고점과 정성은 작아야 됩니다. 응고점과 점성은 작아야 됩니다. 근데 이 3번이 높아야 된다라고 됐기 때문에 얘가 답이었습니다. 다음으로 13번째. 자, 13번째는 어떤 문제가 나왔었냐면 단락비가 큰 동기 발전기에 있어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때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었던 것은 어떤 게 있었냐면 2번 전압 변동률이 크더라. 자, 실상 이 단락비가 큰 동기 같은 경우에는 그 특징을요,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동전의 효율이 떨어져요. 그리고 그 외 나머지는 커져요. 여기서 말하는 이 동전 효율은 바로 말로만 언급드리자면 동기 임피던스, 전기자 반작용 또는 전압 변동률, 그리고 효율이 됩니다. 그래서 단락비가 크다면 얘들이 작아져야 되는데 이 전에 해당하는 전압 변동률이 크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놈이 답이 되겠더라. 자, 다음으로 14번째입니다. 14번째는요, 60Hz의 8극 삼상 유도기에 있어서 이 친구가 정격으로 회전할 때 다시 855 rpm으로 돈대요. 이때 이 친구의 슬립을 계산해봐라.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슬립을 계산해봐라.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슬립을 계산하기 위해서 뭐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 마이너스 정격속도 이런 수식을 쓸 수가 있는데, 일단 뭐 동기속도부터 계산을 해보자면 60Hz 8극이 주어졌기 때문에 120 곱하기 60 나누기 8 하면 뭐 900 rpm 이렇게 뽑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900분의 900 마이너스 855 넣으면 끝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뭐 요 놈을 계산하면 0.05가 나오기 때문에 퍼센테이지로는 5%를 답으로 고를 수가 있죠. 그래서 요 놈 같은 경우에는 아마 보기가 4번이었을 겁니다. 다음으로 15번째 문제. 자, 이때는 이제 농형 유도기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 기동시 비례추이를 활용한다. 요 놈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 외에 조금 지엽적인 보기 항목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2번, 3번, 4번, 5번 약간 내용이 좀 이상하게 있었지만 요거 볼 필요 없이 1번 보면 답을 바로 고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16번이 됩니다. 실제 16번이 뭐냐면 정류회로에 있어서 맥동률이 가장 작은 것과 가장 큰 거를 옳게 된 것을 골라봐라, 이런 문제였는데 실제 우리가 알기로 이 맥동률이 가장 작은 것은 삼상 전파죠. 가장 큰 것은 단상 반파죠. 근데 요 보기가 애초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하는 게 맞다면 이 보기가 어떻게 주어졌었냐면 이렇게 주어졌어요. 1, 2, 3, 4, 5. 어라, 공간이 좀 애매하다. 요거를 다시 씁시다. 1, 2, 3, 4, 5. 자, 앞에는 작은 것이었는데 1번, 2번 자체가 단상 반파로 주었어요. 그리고 3번, 4번 자체가 단상 전파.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삼상 전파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실상 딱 봤을 때 어라 5번이 답이 되겠네 하고 가장 큰 거를 보니까 뭐라 돼 있었냐면 삼상 단파라고 돼 있었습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laughs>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단상 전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삼상 반파. 세 번째가 단상 반파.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삼상 전파. 아마 이렇게 줘서 쓸 겁니다. 그래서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답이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솔직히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뭐 전항 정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내뱉어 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나왔었구나 참고적으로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끝으로 4개의 문제가 남았죠. 자, 4개에 대한 전력공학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째 문제. 여기서는 순서가 솔직히 뭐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는데 이런 게 나왔었습니다. 그 직격뢰로부터 전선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정전 차폐를 할 수 있는 거, 물론 부가적으로 좀 알파되는 요소들이 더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작용을 할 수 있는 것을 골라라, 이런 문제가 주어졌고요. 이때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5번 가공지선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18번째 문제입니다. 부하의 최대 수요 전력의 합계를 각 부하군의 종합 수요 전력으로 나눈 것을 뭐라 합니까? 이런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일단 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분모를 좀 축약해서 총 설비 용량으로 부를 수가 있죠. 그리고 위에는 뭐 최대 수요 전력 이렇게 주었으니까 평, 최, 총, 부, 수에서 최대 수요 전력에다가 총 설비 용량 나눈 거, 아, 수용률이구나 해서 4번을 고를 수가 있었습니다.
뭐 위에도 한 가지 해보면 얘는 뭐 평균 수용 전력이 되겠죠. 평균 수용 전력에다가 최대 수요 전력을 나누면 뭐가 된다? 부하율이 된다. 어쨌든 뭐 요 관계를 우리가 안다면 충분히 답을 고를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19번째. 19번째는 이런 게 주어졌습니다. 변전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치인데 얘가 전류가 흐르는 회로가 아니라 단순히 충전 회로, 정확하게 전류가 흐르고 있지 않은 충전 회로를 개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자, 이렇게 물었는데 이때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요, 아마 3번이었을 겁니다. 달로기가 있었습니다. 자, 끝으로 20번째 문제 또 간단히 한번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20번째 문제는 전력선에 있어서 유도장애를 대처할 수 있는 유도장애에 대한 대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어? 아니다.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었구나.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아마 3번이었을 겁니다. 전력선과 통신선 간의 이격거리를 최소화해서 상호 인덕턴스를 크게 하더라. 근데 실제 이 유도장애를 감소시키려면 전력선과 통신선의 이격거리를 크게 해야겠죠. 그래서 답이 3번 되더라. 자, 이렇게 해서 이 서교공 9호선에 있어서 차량 부분에 대한 전기의 수문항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점에서 이 서교공의 시험을 응시하신 많은 분들이 이 문제들에 대해서 뭐가 맞니 많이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뭐 요런 궁금증을 조금 해소를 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향후 나아가서 앞으로 뭐 다른 공기업 시험을 준비하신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간단하게나마 업로드를 했는데 이에 대한 뭐 자세한 문항 같은 경우에는 추후 파일로 제가 가공을 해서 별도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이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참고적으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시험 치신 많은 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모든 분들이 좋은 결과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